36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65장입니다. <clears throat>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래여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래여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래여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래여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래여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래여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래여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래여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생각, 시선, 고정되어 있었던 우리의 모든 기준이 육신적, 세상적 개념에서 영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개념을 바꾸는, 그래서 영적으로 세련되어지고 복음이 최고의 가치가 되며 영적인 축복이 가장 우리에게 우선이 되는 그러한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누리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며 기도를 누리는 것이 최고의 능력을 얻고 시간을 단축시키는 것이며 전도와 선교와 또 우리의 헌신 속에 하나님은 빛의 경제와 하나님 나라의 이룰 영원한 축복을 예비하신 것을 믿고 누리며 그것을 향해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외에 필요한 것에 사로잡혀 있었던 모든 배설물에 잡힌 우리의 생각들을 치유하시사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들이 새롭게 발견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8장 4절과 5절입니다. 사도행전 18장 4절 5절 두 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아멘. 교회의 세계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금토일 시대를 열어서 교회의 세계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교회는 일곱 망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망대가 세워지면 업의 망대가 세워집니다. 그러면 우리의 뇌가 100% 활용되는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의 마지막 사역은 교회에 우리의 영혼과 보좌가 통하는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성막에는 세 절기와 언약궤 등대가 있었습니다. 이때 일어난 역사상 최고의 응답은 후대의 언약을 각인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어진 성전에는 기도의 뜰과 치유, 이방인의 뜰, 선교, 아이들의 뜰이었습니다. 서밋.
지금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으로 세계복음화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의 큰 사명은 금토일 시대의 렘넌트들이 달란트를 찾게 해주고 미리 작품을 만들게 해주는 것입니다. 몇 년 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오디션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굉장히 대표적인 그 American Got Talent, 또 Britain Got Talent 같은 이런 미국 또 영국, 독일 이런 데서 굉장히 재능 있는 그런 뭐 가수라든지 뭐 예능에 뛰어난 그런 사람들 뽑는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그 폴 포츠라는 그 사람은 단순히 핸드폰 판매원이었고 이렇게 심심할 때 취미 활동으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인데 단번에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가서 세계적인 그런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 우리나라의 그 우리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그 경남 하동 출신인 정동원이라고 초등학생인데 얘가 트로트 가수인데 요새는 아이돌 가수로 이렇게 전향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하죠. 아, 얘는 트로트 가수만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재능을 가졌다. 마치 한국의 저스틴 비버 같다. 아, 세계적인 그런 가수가 될 그런 아이다. 아, 이렇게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앞으로 우리 생명빛 교회가 단순히 뭐 우리 은혜 받고 우리만 힘 얻고 끝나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237 치유 서밋. 어제도 외대 전도하는데 마지막에 만난 친구가 베트남 학생이었어요. 복음 전하고 이제 복음을 다 듣더라고요. 근데 영접은 자기가 난 예수님 영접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럼 어디 교회 다니냐 그랬더니 나는 여기 부산에 이제 호산나 교회 다닌다. 거기서 베트남어로 예배를 드려주고 또 성경 공부도 받고 있다. 이러더라고요. 사실 우리 교회 이제 뭐 야하기 집사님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다른 일본어 예배 드려주는, 일본어로 성경 공부도 해주고 상담도 해주는 그런 지금 교회를 나가고 있는 실정인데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제가 어제 마음에 든 것이, 진짜 이 다민족들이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진짜 준비해야 되겠구나. 어제 우리 대학 대청지교회 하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일에 좀 주역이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야 되겠다. 또 문화 쪽으로 우리 일하시는 우리 권사님께도, 권사님, 우리 생명빛교회가 진짜 우리 렘넌트들 토요일날 데리고 이 복음 문화 마음껏 찬양도 하고 마음껏 뭐 춤도 배우고 마음껏 자기 뭐 이런 기능도 할 수 있는 그런 거 두고 기도하자. 그래서 기도하면서, 네, 단순히 그게 아니라 기도 속에서 일곱 망대를 가지고, 예, 그 정동원이라는 친구가 아니 어떻게 그 어린아이한테서 어른들도 흉내내기 힘든 그 트로트의 막 그 슬픈 감성을 낼 수가 있냐. 알고 보니까 얘가 엄마 아빠가 안 계시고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서 자랐더라고요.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서 자라다 보니까 얘가 얘 마음속에는 굉장히 그 슬픔과 상처와, 그게 어릴 때부터 다 있는 거예요. 말하는 거 봐도 저 18살 같지 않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무 어른스러운 거예요. 아, 제가 어릴 때 이미 세상 풍파를 다 겪었구나 막 싶을 정도로요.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진짜 너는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게 얼마나 많냐. 단순히 학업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에게 주신 이 응답들을 찾아내는, 그래서 뇌가 100% 활용되는, 우리 어제도 뇌가 100% 활용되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우리 인간이 실제로 뇌를 10% 사용하고 죽는다 하죠. 아인슈타인이 뭐 17%인가 그 정도 사용했다. IQ 200 넘는 그 아인슈타인이지 않습니까? 그 과학자가 뭐 17% 사용하고 일반인은 보통 뭐 8에서 10% 뇌를 사용하고 죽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인간의 잠재된 능력이 어마어마한. 실제로 영화 중에 인간의 뇌를 100% 사용한 영화가 나오죠. 네, 그 루시인가요? 네, 과학공상 영화인데요. 인간이 뇌를 100% 사용했더니 막 초능력을 쓰기 시작하죠. 인간이. 예, 어마어마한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가 그런 거 숨겨두셨는데 하나님 떠나고 나서 그 모든 것들이 이렇게 능력이 죽었다는 거죠. 잠재돼 버렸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복음을 누리고 기도를 통해 힘을 얻고 성삼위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 영혼 속에 보좌의 망대를 세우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빛이 내 안에 담겨지게 될 때에 그 잠재의 능력으로 감추어져 있는 우리의 지혜와 달란트와 이런 기능들이 이 뿜어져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은 일반 술객의 10배의 지혜를 가지고 있었고, 또 요셉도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니까 뭐 왕과 신하들에게 어마어마한 이 100년의 답을 주기도 하고요. 성경에 나온 인물들이 그런 축복들을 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언약을 각인시켜라. 신명기 4장 6절, 6장 4절 9절 광야 운동이죠. 또 미스바로 모이게 해라. 또 도단성 운동, 또 이 그루터기 운동, 또 회당 운동, 이런 것들이 다 뭘 얘기합니까? 바로 우리 후대들에게 언약을 각인시키고 세 가지 뜰을 세워라. 네. 너무 좋은 기회를 그냥 이렇게 묻혀버리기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우리 다인 렘넌트한테도 야, 너 그 재능을 RGS 졸업한 다음에 그냥 그렇게 썩혀두면 묵혀두면 되겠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활용하자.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쓰임받자. 너의 꿈과 희망이 뭐, 그 비전이 뭐냐 그랬더니 모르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언약 가지고 강단 말씀 가지고 교회 일 하다 보면은, 교회 헌신하다 보면 하나님이 달란트 드러나게 하신다. 인도 받아봐라. 자, 그래서 이 세계복음화하는 교회가 있다. 예. 어제 이 부산 외대 어떤 렘넌트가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이게 어제 지나가면서 수영로 교회가 보이잖아요. 목사님 저 교회 갔는데 아, 진짜 이 교회는 세 가지 뜰이 있구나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그냥 가니까 뭐 누구든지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뭐 24시 오픈이 돼 있대요. 저는 수영교회를 겉으로만 보고 한 번도 가본 적은 없는데 뭐 층마다 다 그 기간에 쉼터가 있고 라운지가 있고 공간이 있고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류 목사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다 돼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와도 예배드리고 안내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죠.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교회. 교회의 큰 사명은 금토일 시대다. 자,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발견. 하나님은 나를 창세전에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그의 경륜을 따라 부르셨습니다. 신분과 함께 재창조의 권세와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 하나님 만드신 나. 예. 나의 것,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나. 예. 그러면은 그것을 딱 발견했다. 그러면 그때부터 어마어마한 사람들인 거예요. 실화를 배경으로 한 영화 중에 어거스트 러쉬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천재 기타리스트 관한 내용이죠. 이 하나 아버지랑 어머니 사이에 나온 그 아이인데요. 아버지는 기타리스트, 어머니는 가수. 그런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헤어지게 되고 얘는 길에서 거지들에 의해서 키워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가 거지처럼 키워져 있는데 길에서 어떤 애가 구걸하기 위해서 기타 치는 모습을 한번 보고 얘가 기타를 독학을 하게 됐는데 너무 천재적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거지 대장 왕초가 한마디로 앵벌이를 시킨 거예요, 얘를. 근데 누가 딱 보고 얘는 앵벌이 할 애가 아니다. 그래가지고 얘를 어디까지 가냐면 줄리어드, 예, 세계 최고 대학인 줄리어드 대학 거기까지 가는데 거지 왕초가 안 된다. 예, 나는 얘 아버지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도망간 거예요. 도망가가지고 결국 이제 세계적인 그런 음악가가 되고 또 기타리스트가 됐다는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복음 안에서, 너는 하나님 안에서 무한대의 능력 가지고 있다. 하나님이 주신 무한대의 꿈을 펼쳐라. 제한시키면 안 돼요. 류 목사님 그랬잖아요. 제한하거나 단정짓지 말고 우리 렘넌트를 마음껏 할 수 있는데 자꾸 어른들의 기준을 가지고 세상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왜냐? 만물을 복종케 하는 그림 주셨기 때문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발견. 렘넌트는 독서 포럼을 통해 언약을 잡고 위인들을 공부하며 그리스도로 답을 내야 합니다. 세절기의 의미를 이해하고 작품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예배와 기도를 바르게 알고 영적 상태를 세워야 합니다. 그러면 오직의 달란트가 발견되고 성인식, 전문인을 통해 전문성을 갖게 되면 외일성 사명식, 현장에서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파송식.
제가 어제 이 대청지교회 하고 집에 돌아오면서 우리 대청지교회 때 이 독서 포럼을 좀 했으면 좋겠다. 단순히 메시지만 포럼하는 게 아니라 메시지는 좀 한 15분 정도 짧게 하고 그 다음에 좀 이 대청부 모임이 좀 더 활성화된다면 이 렘넌트들하고 각자 읽은 이 중요한 책들을 가지고 포럼을 해야 되겠다. 사실 우리 하효성 장로님께서 이 부분 참 잘해 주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빨리 이 독서 포럼을 통해서 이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또 새 절기로 연결하고 또 여기에서 위인들을 배우고 또 시대의 흐름을 읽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빨리요. 그게 이제 예배와 기도랑 연결되면은 거기에서 오직의 달란트도 나오고 전문인을 통해 전문성도 갖게 되고 현장에서 재창조 역사. 어제 우리 외대 캠프 하면서 제 팀이었던 이 외대 대표 렘넌트가 목사님, 교회 초등부 렘넌트들이나 중고등부 애들 데리고 여기 외대 한번 구경하십시오. 눈 확 열릴 거라고. 예. 여기 외대 가면요 완전히 237이에요. 예. 다 다민족에 관한 거예요. 세계복음화 완전 세팅돼 있어요. 예. 거기 가서 이제 임마누엘교회 장로님 계시거든요. 그 장로님한테 이야기하면은 이제 거기 안내해주는 그 안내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고 또 직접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아 그래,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부터 해가지고 우리 교회 사실 가까이에 대학들이 있거든요. 부산대 있죠. 또 부산 외대 있죠. 뭐 이런 대학 가가지고 실제로 렘넌트들이 보는 겁니다. 또 중요한 기업도 방문해보고. 제가 있었던 그 서울 렘넌트 교회 보니까 이 렘넌트들을 데리고 그 방과후하고 서밋 스쿨 하면서 보니까 뭐 방송국도 가보고 또 뭐 이렇게 큰 기업도 방문 탐사도 하고 이 하더라고요. 이 렘넌트들이 그런 거 가지고 이제 빨리 눈을 열어야 되겠죠. 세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 발견. 나의 현장은 나의 땅끝입니다. 237 중에 나의 땅끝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의 현장은 세 가지들입니다. 나의 현장은 237 5천 종족을 치유하고 그들을 서밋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 전에 나를 정확하게 발견하고 상처를 발판 삼아야 합니다. 금토일 시대는 쉴 곳이 있어야 하고 힘과 여유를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나 자신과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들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것을 먼저 회복해야 합니다.
결국은 우리의 땅끝 237 중에 내가 그 나라의 뼈를 묻고 죽을 현장이 어디냐? 제가 이번 주일날 그 임직식 가서 마지막에 임직식 끝나고 저녁에 식사를 하는데 제 옆에 누가 계셨냐면은 그 고혜륜 렘넌트의 아버지가 제 옆에 앉으시고 같은 테이블이에요. 부모님이 앉으셨어요. 그래서 다음날 외대 캠프잖아요. <laughs> 제가 소개를 했더니 아, 자기는 이 바누아투에서 뼈를 묻을 생각이다 이러시더라고요. 아, 나의 땅끝은 바누아투다. 여기서 세계복음화. 이번에 5개국 정상 초대하는 것을 두고 굉장히 기도하고 있고, 우리 교회 매주 불어 예배, 일어 예배, 중국어 예배, 이 예배에 나는 계속 참석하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다민족 복음화 하려고 하는 렘넌트들 한 명 한 명 이렇게 팀 사역하고 세계화에 대한 눈 열어주고 있다. 너무 멋있게 이렇게 자기 사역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결국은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나의 세계복음화 할 그 선교지, 나의 세계복음화, 나의 237 이거 발견할 수 있도록. 사실은요, 이 대한민국 너무 좁아요. 예. 우리 렘넌트들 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간신히 간신히 우리 교회, 우리 저기 나라 안에 있는 대학 붙어서 가려고 하는데 그럴 필요 전혀 없다니까요. 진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세계, 예. 우리나라의 중위권 수준만 돼도 중국의 유명 대학 들어갈 수 있어요. 탑 세계 랭킹 대학 비교해봐도 우리나라 대학보다 훨씬 높은 대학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갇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빨리 눈 열어줘야 됩니다. 예. 그냥 우리 어른들도 내 품의 자식으로 키워서는 절대 안 돼요. 얘네들이 마음껏 세계복음화하고 마음껏 눈 열고 진짜 세계적인 감각 가지고 응답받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전에 나를 정확하게 발견하고 상처를 발판 삼고, 그 다음에 금토일 시대를 통해 힘과 여유를 갖고 또 쉼을 갖고 하나님과 나 자신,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들을 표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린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것을, 이 바울이 그야말로 그때 당시 가말리엘 문하생이면은요, 하버드대 출신, 하버드대. 예. 모세도 왕의 교육을 배운 사람, 최고 고등 최상위 학문을 배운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발견했다는 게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보니까 여호와의 권능 앞에 내가 애굽에서 배웠던 이 지식이 아무런 필요가 없구나. 아무 배설물이구나. 바울 역시도 그동안 내가 최고라고 여겼던 것들, 그동안 내가 대단하다고 여겼던 것들, 그리스도 안에서 배설물이 됐다. 그런데 바울이 나중에 다르게 얘기합니다. 배설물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유익하게 쓰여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중에 유익하게 되었다. 그래서 바울과 베드로의 차이가 뭡니까? 베드로는 그냥 무식한 어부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방 선교에 대한 이 부분까지는 쓰임받지 못했죠. 물론 이제 고넬료까지는 이제 전도하게 됐지만은 그 이상의 큰 선교, 로마 복음화. 그러니까 바울처럼 이렇게 딱 준비가 되니까요, 아주 확실하게 또 멋있게 쓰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나의 땅끝, 진짜 너무 아까운 재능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묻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생명빛교회가 교회의 세계화, 이거 뭡니까? 우리 후대가 세계화되고, 우리 중직자분들이 세계화되고, 우리 렘넌트들이 세계화되어지는, 우리 공무원 선교국 정도학교 하는데 한 분이 지금 우리 부산에 계시다가 이제 5급 공무원이 되시면서 지금 또 저쪽 세종이라는 곳으로 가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또 다른 눈이 열렸다. 아, 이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237 해야 되는구나. 갔더니 영적 문제 더 심각한 사람 많고 더 똑똑한 사람 많더래요. 영적 문제가 더 심각해지면서 더 똑똑하더래요. 그러니까 그런 현장들을 보니까 아, 이 렘넌트들이 이래서 사람들이 영적 문제 오는구나. 이 렘넌트들이 이거 꼭 봐야 되는구나. 그래서 영적인 힘, 그 전 6급 공무원까지 영적인 힘 키우게 하시다가 딱 갈게 하시니까 야, 여기서 살아남을 수는 있겠구나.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로 그런 교회의 세계화, 그리스도가 최상의 가치가 되는, 그리스도 안에 발견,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게 되는 우리 생명빛교회 중직자분들, 또 렘넌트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금토일 시대 회복하게 주옵시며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것 나를 나의 것 찾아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행하실 나의 현장을 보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저의 사역과 또 교회 사역, 또 오늘 이번 주 금요일 찬양 콘서트를 두고 또 우리 교회 앞으로 있을 이제 추수감사주일, 여름 성경학교, 렘넌트 대회, 렘넌트 리더 수련회까지 모든 일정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특별히 찬양 콘서트를 통해서 금토일 시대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는 이후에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